해주잖아! 서든 이연용 랭크전. 이 사람은 근데 어, 언제부터 방송한 거야? 구백팔십 판 천 점이 어딨어? 브론, 브론즈라고? 야, 브론즈 구간 있어? 와, 씨, 브론즈 구간 처음 봄. 와, 나, 내, 나 서든 십몇 년 하면서 브론즈 구간 처음 봄. 와, 이걸 그냥 뚜벅뚜벅 걸어갔어. 와!
야, 하나 연장이 피. 야, 쟤는 A 설 때 셋.
야, 저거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A구 가는 거야?
하나 반지야 빠졌잖아. 개구멍. 개구빵, 개구빵.
개구빵. <laughs>
야, 우리 이거 B롱설이야. B롱설이야. 어, 포즈 바꿔야 돼.
롱설도 씨 잘못했네. 저 롱설도. 와, 이 형님 족방 까네 그냥. 우수씨 어디서 나갈 거임?
연결 스나 갈게요.
오케이. 센스나 다운이고. 야, 개 보여줄게, 개 보여줄게. 아, 씨발. 센 다운 개 보여줄게. 센빨 질러봐. 채빵이 잠깐 못 봐요, 형들.
연결 인코스 스나. 인코스 스나 아웃, 아웃코스 간다, 아웃코스 간다.
야야야, 삐기라, 야야, 새끼 잘구, 새끼 잘구, 새끼 잘구, 새끼 잘구. 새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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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동.
수류탄 투척.
새끼동 필, 새끼동 필. 죽여, 조져, 조져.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깨벽을 내가 볼게. 센 라플끼리 폭발시켜봐. 깨벽을 내가 볼게. 야, 책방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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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불.
뭐야, 아웃코스.
기동 간다.
책방 너무 빨리 나왔는데?
언제 오는 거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책방을 혼자 나갔어.
헤드샷!
스나 다운이야. 라플 둘이야. 나이스.
이 새끼, 이 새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
레드팀 승리.
야, 깨벽스나 볼 테니까 야, 센전 라플 가라 그냥. 이거 센 내가 좀 빡세다 스나.
수류탄 투척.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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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깨벽까지, 깨벽까지 씨발. 센 존나 삐 버려, 삐 버려, 삐 버려, 삐 버려.
아, 마우스 멈췄. 아, 씨, 마우스 왜 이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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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개구 다운. 스나 다운, 스나 다운이야.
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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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설대로, 이설대로. 피백, 피백, 피백. 존나 많아, 존나 많아.
피 백이야, 피 백이야. 피 육십.
올배계단, 올배계단 내려갔어, 올배계단 내려갔어.
우리 팀 한 명 어디야?
바로
바로 뒤, 바로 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와, 설대 끌어치기 지렸다.
빼빼빼빼빼빼빼빼.
야, 아웃코스에 인코스 스나 있어. 아웃코스에 인코스 스나야. 아웃코스. 아웃코스 인코스로.
야야 깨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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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깨병 내려가봐 깨병 내려가봐 그냥 빨리. 형, 형 스나 줄까?
어, 스나 주라.
와봐 와봐 와봐.
어디야?
형 건드고 그냥 먼저 입고 질러봐.
울베 지...
다들 두 명 두 명 삐올 준비해봐. 내가 삐쪽 계단 내려, 내려가서 싸워 싸워볼게. 삐봐 삐 질러봐 삐 질러봐 삐 질러봐 삐 질러봐.
삐설해 삐설해 아니면 어떻게?
어, 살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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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 뺄게. 야 내, 내가 여기 먹어놓을게. 내가 여기 먹어놓을게.
이 계단 내려오는 거 보고 있어.
나!
레드팀 승리.
그냥 좋았다.
나이스. 후. 별내까지 한 이백 점 남은 것 같은데? <laughs> 나요 사랑으로 너의 밤을 하게 된 걸 이 세상엔 없는 거야. 야, 우니 버전. 야, 셋 뭐야 얘?
나이스 나이스 완전 퍼펙트. 수류탄 투척.
뭐야 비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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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이알 여찬이 비쇼티
비쇼티 비쇼티.
아 비쇼티. 아, 아, 이, 저 있다 있다 있다.
애전 다운이야.
나이스. 애전 다운이야. 나 나이스 나이스.
카메라 뽑았다 이거.
리벤지 샷.
나이스.
에브만 좀 해줘.
빠진 거 같아.
셋다 셋다 셋다.
뭐야, 쟤 하나 더 있는데?
애전 너무 뒤에서 보는데요? 애전 그 밀리면 백업 늦는다? 셋셋셋셋셋!
세닌 했다. 이거 피셔닝 조심해야 되겠는데?
괜히 했어. 피셔닝 몰라, 피셔닝 몰라.
아, 나 그냥 B방 나.
야, 야, 에방 질러봐, 에방 질러봐. 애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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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다 다운.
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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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
애전, 애전, 애전,
해전 해전.
애전 위에.
아래 봐줘봐, 아래 봐줘봐, 아래 봐줘봐.
이거 장근 형이 둘 다 봐야 될 것 같아.
아 질렀어 그냥.
얘 라스트 애전 애전.
위에 보는 중, 위에 보는 중 내가.
나 아래 볼게.
우리 아래 우리 아래 스나야. 우리 애전도 막아놓으면 돼.
나 내려가는 중.
말랑이 형. 막아도
위에, 위에, 위에.
위에 피칠십 위에 피칠십. 천막 위에 아래 아래로 온 건가? 몰라.
야, 간다. 우유통 간다. 우유통 쪽 간다.
나이스.
나이스.
뭐해?
피셔스 계속 대기.
시간 없는데 형들.
난 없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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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피, 피, 질러, 피, 질러봐, 피, 질러봐, 피, 질러봐.
킬.
나이스. 아니, 늦게 가도 상관없어. 뭘 급해. 시간 많구만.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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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먹자, 에방 먹자. 고스트 형 에방 먹자.
에방 먹어놨어 형.
어, 먹으면 나 먹으면 나 나 뺀다.
들었는데? 나 샷건 들었는데?
아, 애좀 아 미안 나 소리 에방 에방 피백. 유에이알 피백이야.
샷건 맞아?
리벤지 샷.
야, 이거 쌤 몰라, 쌤 몰라, 쌤 몰라. 수만이 쌍 쌤 몰라?
비숍 다운이야, 비숍 다운이야.
아, 씨발 따라왔다 에이 야.
삼각대, 삼각대. 얘 폭 있다. 수만이 형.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하나 더, 하나 더. 아닌가?
우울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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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증 삐, 우울증 삐, 우울증 삐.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사십이 삼십.
야, 삐간 거 같은데. 나이스. 아, 이거 단발 샷건 어려 어려 어려운 총이구나. 샷건이 잘 안 받네.
개구 조심해, 개구 조심해.
야, 개그망, 개그망, 개그망.
어디 갔어?
개그망, 개그망 다운. 야, 개그망 왔다, 개그망 왔다, 개그망 왔다, 온다. 나이스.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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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라플이 해체봐.
나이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개그망 하도 올 것 같더라, 씨. 사이즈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근데 장근아, 아, 불전등대 이 킬 오 대 맞아? 그마땅 상대로?
그 불전드는 뭐 금화상대로 뭐 맨날 뭐 이십 킬, 이십 킬씩 해야 돼?
아니, 그래도 양심적으로 두 대 정도는 해줘야.
뭐 못하, 못하는 판이 있을 수도 있지.
인사 너무한데 지금.
어? 잡박 다운이야?
그렇지. 아, 이거 뭘.
야, 형 다운이야?
나이스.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야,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나이스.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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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클, 클. 얘 팔십. 사오도였어, 이 사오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발 닦고 자라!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를 자극하지 마, 이싸나.
아, 왜 그래.
삐롱 질렀다. 개구, 피개구, 피개구, 피개구,
설부, 설부, 설부.
사십오, 사십오 도 다운이야.
피개구 다운, 피개구 다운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하나 에롱 나왔다.
나이스.
아, 개, 개방 있다. 개방, 개방 하나 있다. 개방. 개롱스나 필, 개롱스나 필.
개롱스나 빠졌다. 반지하 쪽으로. 아, 바로 앞에. 필, 필, 필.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형.
천천히, 천천히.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헤드샷. 아니 이 새끼가 나를 자극을 해? 나를 자극을 해? 아니 선영, 아니 우리 선영이 형님 뭐 솜사탕 보고 싶다고? 아 씨발 뭐 해본 적이 있어야지. 아 근데 나 이런 거 아닌데, 나 상남자인데 씨발 내가 내가 이런 거 해야 돼? 비스나 야무지게 갈게요 우리 형님들. 이어봅시다. 포차 이층 스나야.
지연탄 갑니다. 어예.
다시 다운이고 나 뺐어.
나이스.
야 포차 이층 스나 씨 아직까지 저러고 있네. 스님이 형도 삐안에 올라와. 우리 철미도 철미 보고 있어. 라이카 형 라, 라커 가는 거 찍어주고 있잖아. 그냥 철미만 봐 라이카 형.
철미만?
어 우리 라커 가는 거 봐주고 있잖아 스나가.
최영수를
철미 씨랑 간판 타는 것만 보면 돼.
로비 다운이야. 로비 다운. 나가도 되나 이거?
어 진격하라! 진격하라! 웬만하면 웬만하면 야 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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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방에서 A 나갔다 A 나갔다 A 나갔다.
로비 필이야. 로비
필이야. 하나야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반대쪽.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벤지 샷.
야 디귿잖아 디귿잖아 디귿잖아.
스나 없어 스나 없는데?
야시 하나 있다. 야시 둘 둘
앞날개 다운. 어디야?
아 씨발 철미 필 필 필.
칼빵이다 이 새끼야!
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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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게.
야 라커 막아놨어. 이거 철민 먹어놨어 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형님들 이런 그랜드 마스터 구간은 양악한다는 마인드예요. 예. 주제 파악하고 투스나 들었잖아. 이제 내 원, 내, 내 스나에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아 나이스 다운이다.
후방위치 있다고? 아 연막 까고 나온 거야 저. 연막 까고 나온 거야 저거.
후방 이 층 있다고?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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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피 몇이야?
백골 맞아. 칠십 칠십.
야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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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야시설 우리 야시설 중 야시설 중.
나이스. 연막을 까고 고방 일 층 들어가고 있네. 라플 새끼 추한 새끼 저거.
게임을 이렇게 추잡하게 하냐. 질 거면 그냥 지는 거지. 아유 씨. 추잡하다 추잡해. 하나 둘 셋 슛!
슛!
존나 패줄게. 나 오늘 구승 일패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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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너 뒤졌다. 저 새끼 뒤졌다 뒤졌다. 운이 뒤졌다 운이 뒤졌다. 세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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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왔다.
아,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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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방이 다운이야 방이 다운이야 방이 다운.
또 죽이면
형나 형나 쎄 뺐거든?
나 에방이야.
아! 방, 방인가? 나 보지 말라고.
I, I, I don't know what it
아, 미치겠다.